2025년 하반기 달라지는 사회제도. 7월부터 뭐가 어떻게 바뀌는지 아시나요? 몰랐다간 손해보는 2025년 하반기 제도 총정리. 지금 시작합니다. 양육비를 못 받는 한부모 가정이라면 이제 정부가 먼저 월 20만 원씩 대신 줍니다. 양육비 선지급제 7월 1일부터 시행. 입양제도도 달라집니다. 민간 중심 정부 주도로 변경. 아동 입양을 지자체가 직접 관리합니다. 자활근로 후 취업한 저소득층에게는 6개월 유지 시 50만 원, 1년 유지 시 최대 150만 원 지급. 대학생이라면 주목. 2학기부터 국가장학금이 구간별로 최대 40만 원 더 늘어납니다. 수영장 헬스장도 세금 혜택. 연소득 7천만 원 이하 근로자에겐 이용료의 최대 30%까지 소득공제됩니다. 예금자 보호한도 9월부터 1억 원으로 상향. 은행, 저축은행, 신협까지 다 포함됩니다. 그리고 이제 모바일 신분증, 카카오토스 네이버 앱에서도 발급 가능합니다. 복지, 금융, 교육제도까지 대폭 바뀌는 2025하반기. 여러분은 어떤 제도가 가장 반가우신가요? 놓치지 말고 꼭 챙기세요. 구독, 좋아요 누르시면 더 유용한 정보로 돌아올게요.